지금 이 트립 보면 <gasps> 와, 저 이거 그러니까 지금 엔진오일 교체 안 한 지 이제 일 년 정도 돼서 교체를 하려고 하는 건데, 제가 엔진오일 교체하고 스천을 자, 갑시다. 여러분 안녕하세요, 솔리드레어입니다. 아, 오늘은 이 저의 에프 구백 엑스알을 타고 라이딩을 떠나는 게 아니고 <laughs> 자, 오늘은 에스 천 알알을 탈 겁니다. 지금 에프 구백 엑스알을 타고 있는데 제가 개인 사정 때문에 지금 엑스알이 제, 어, 저희 집 지하 주차장에 있고 에스 천 알알은 제 지인분 아파트 지하에 있어가지고 가지러 가야 됩니다. 그래서 엑스알을 지금 타고 에스 천 알알 있는 곳으로 가서, 어, 에스 천 알알로 교체를 하고 다시 에스 천 알알 타고 갔다 와서 다시 엑스알로 교환해서 가야 되는, 좀 번거롭긴 한데 아무튼 뭐 스천을 가지러 가고 있고요. 반빨이 하냐? 어, 어, 아니요, 반빨이는 아니고 어, 최근 영상에서도 비슷하게 엑스알을 엔진오일 교체하고 갔는데 에스 천 알알도 엔진오일을 교체하러 가야 됩니다. 아, 사실 너무 귀찮아요. 아, 이게 오토바이가 두 대니까 정비를 주기적으로 해야 되는데 <laughs> 두, 두 대니까 두 배로 해야 됩니다. 두 번 움직여야 되는 거죠, 결국. 바이크가 두 대 있으니까. 뭐 누가 뭐 제 거를 엔진오일을 가서 교체를 해주는 건 아니지 않습니까? 제가 지금 퇴근을 하고, 어, 운동 갔다가 밥 먹고 바로 나왔거든요. 어, 맘 같아서는 그냥 집에서 좀 쉬고 싶은데 <laughs> 와, 진짜 오늘 안 가면 진짜 스천을 제가 언제 정비를 할까 싶어가지고 오늘 큰맘 먹고, 예, 나왔습니다. 일단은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지금 제가 비엠더블유에서 엠 천 알알을 시승차를 좀 빌려서 타고 있기 때문에 엠 천 알알을 최근에 많이 샀고, 스천을 진짜 한 삼 개월? 예, 삼 개월 동안 저기 주차장에 박아놨거든요. 아, 시동이 걸릴지 안 걸릴지 이게 가장 큰 문제입니다. 제가 이렇게 오랫동안 스천에 시동을 안 건 적이 없어요. 아, 뭔가 불안불안합니다. 스천, 만약에 오늘 가서 시동 안 걸린다 그러면 몰라, 어떡해. 그냥 센터도 못 가고 그냥 오늘 영상 끝내야 돼요. 자, 지인분 아파트에 왔습니다. 삼 개월 만에 만나려니까 좀 떨리는데 너무 오랜만에 제 바이크를 만나러 왔습니다. 어. <laughs> 여기, 여기 있어요. 야, 씨, 오랜만인데? 삼 개월 만이야, 삼 개월만. 일단은 꺼내겠습니다. 이거 나중에 타고 가야 되니까 잠깐 박아놓고. 잘 지냈니? 와, 진짜 <laughs> 뭔가 내 바이크 아닌 것 같아. 오랜만에 봐. 지금 제가 이렇게 바이크를 두 개를 왔다 갔다 하니까, 예, 키를 이렇게 두 개를 갖고 있어야 됩니다. 시동을 걸어보죠. 안 걸리는 거 아니야? 한 세 달 만에 시동 거는 것 같아요. 아, 걸기 전에 잠깐의 자랑 타임. 저 신발을 샀습니다. 부츠. 알파인스타의 슈퍼 태클. 어, 알파인스타 레이싱 부츠 중에서 제일 비싼 고가 라인이죠. 자랑을 한번 해주고, 원래 이거를 좀 관심이 있었는데 비싸서 못 사다가 이번에 요 색깔이 또 신상이거든요. 요 색깔이 이쁘게 나와가지고 한 개 샀습니다. 삼 개월 할부로. 전 돈이 없기 때문에. 자, <laughs> 타보자.
오, 오 잠깐만, 왜 이렇게 낮아? <laughs> 엠 천 알알 타다가 이걸 나-, 앉으니까 와, 엄청 낮아요 바이크가. 이렇게 시트고가 낮은 바이크였더니. 여러분들이 제 얼굴을 보고 싶어 하실 것 같아서, 어, 서브캠도 켰습니다. 안 보고 싶다고요? 그럼 죄송합니다. 자, 시동 걸어 볼게요. 안 걸리면 집에 가야 돼요. 일단 에러 코드가 뜰 거예요. 이게 지금 서비스 코드가 떠가지고, 어, 서비스 코드가 뜨고 이것도 지워야 돼요. 오, 일발 시동 좋아. 예열 조금만 해야겠어. 너무 오랜만에 켜. 삼 개월 만에 켰는데 잘 걸리네. 다행이다. 든든하구만. 어? 삼 개월 만에 켜도 그냥 일발 시동이 걸려버려. 자, 오랜만에 타볼까? 어, 진짜 너무 오랜만이야. 진짜 삼 개월 만이야. 오, 확실히. <laughs> 오케이, 일단 출발. 오, <laughs> 맞아, 이 맛이야. <laughs> 와, 씨, 너무 오랜만에 타. 어, 내 바이크 아닌 것 같아. 오, 오, 와, 와, 왜 이렇게, 어, 내 거 아닌 것 같지? 아, 맞아, 내 거 후적도 터졌지? 어우, 야, 야, 잠깐만. 어우, 야, 야. <laughs> 적응 안 돼. 지금 삼 개월 만에 타는데 적응이 안 돼. <laughs> 아, 확실히 제가 뭐 당연히 지금 엠 천 알알 시승차를 갖고 많이 탔잖아요. 지금 제 거는 뭐 이천십팔 년식 구형 에스 천 알알이고, 지금 제가 갖고 있는 건 아마 이십사 년식 신형 엠 천 알알일 텐데, 당연히 뭐 가격도 엠 천 알알이 두 배 정도? 뭐 얘는 뭐 신차로 했을 때도 한 이천몇백만 원 했을 텐데, 엠 천 알알 같은 경우는 뭐 신차로 거의 오천만 원, 거의 일 점 오 배 혹은 두 배의 가격이고, 어, 훨씬 더 이제, 어, 잠깐만, 어, 뭐야? 어? 어? 엥? 어, 나 이거 마개 어디 갔냐? 엥? 오씨, 뭐야, 마개 없어졌어 이거. 어, 잠깐만, 내가 안 온 사이에 오토바이 뭔가 문제가 있는데? 어이씨, 어떤 도둑놈이 이걸. 오, 오, 와. 뭐 아무튼 엠 천 알알이 훨씬 비싸고 성능적으로도 좋은 바이크가 맞지만, 뭐 시승차기도 하고 저한테 너무 과한 바이크고, 뭐 지금 사실 이 에스 천 알알도 과한 바이크긴 한데, 이건 이제 이 에스 천 알알은 이제 진짜 제 바이크니까 엠 천 알알보다 저는 이게 더 애정이 갑니다. 오랜만에 타니까 재밌네요. 아, 확실히 근데 엠 천 알알이 진짜 시트고도 그렇고 시트 형상도 그렇고 진짜 높은 바이크였구나. <laughs> 에스 천 알알이 엄청 낮은 바이크였어. 갑자기 바이크가 엄청 낮아졌어요. 예, 키가 작은 저한테 딱, 만, 딱 맞는, 예, 구형 에스 천 알알. 아, 그리고 지금 영상에서 제가 반팔을 입고 있는데, 어, 사실 뭐 너무 덥기도 하고, 어, 집 앞에 그냥 센터 가는 거라서 반팔을 입고 좀 급하게 나왔는데, 혹시 불편하신 분들이 있다면, 어, 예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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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죄송합니다. 근데 확실히 이렇게 조금 이렇게 살살 움직여보면 살짝 제게 더 무거운 느낌은 있어요. 아, 근데 당연히 엠 천 알알은 그 다 풀 카본이고 애초에 연식이 얘랑 한 칠 년 차이 나는 모델인데 경량화 부분에서는 엠 천 알알이 훨씬 더 가볍겠죠? 아, 뭐 근데 드라마틱하진 않고 저처럼 이렇게 그냥 공도만 다니는 사람한테는 뭐, 뭐 의미 없는 수치지 않을까.
오, 야, 내 거도 잘 나가네. <laughs> 어, 내 거 잘 나가는 바이크였구나. 어, 출력이 남아도네요. 역시 저한테는 에스 천알알은 과분한 바이크입니다. 아, 근데 왜 구형이 더 부드러운 것 같지? 제 거가 훨씬 부드러운 느낌이에요, 바이크가. 어, 재밌다. 재밌구만. 기름이 얼마 있지? 네, 얼-, 마지막 기름 주유한 것도 기억... 어? 기름이 없네? <laughs> 오다가 기름 넣어야 될 것 같아. 제가 기억이 안 나는데 마지막에 이거를 지하에 박았을 때, 아, 주유 그냥 다음에 뭐 하지 뭐 하고 그냥 귀찮아서 박았던 기억이 있는데 그 귀찮음이 어, 삼 개월을 지나버렸다. 갑자기 엠 천알을 타디, 타다가 이 구형을 타니까 이 디스플레이나 스크린 모양이나 뭐 이렇게 <clears throat> 핸들이나 갑자기 다 바뀌니까 좀 어색한데 금방 뭐 익숙해지겠죠? 오늘 한번 타면 익숙해질 것 같은데? 아, 여기 석촌호수에 그 최근에 메타몽? 그 포켓몬스터 팝업 해가지고 얘 석촌호수에 라프라스랑 메, 메타몽 뭐 있었는데 지금 아, 없어졌네. 이런. 자, 갑시다. 빨리 엔진오일 교체하고 집에 오고 싶어요. <laughs> 아, 너무 습해. 그리고 진짜 왜 이렇게 습한 거야. 뭔가 타이어에 공기도 좀 부족한 느낌이 살짝 드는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. 일단 가서 싹 한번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만약에 오늘 안 하잖아요? 제가 귀찮아서 오늘 안 하면 아, 뭐 다음에 하지 뭐 이래놓고 계속 시간이 흐르다가 이제 장마 지나고 여름 폭염, 그 여름 되고, 어, 폭염 되고 이러면 어, 더 안 할 거란 말이죠. 어, 오늘 해야 됩니다. 이러다가 진짜 이 오토바이가 진짜 망가지겠어. 삼 단, 이 단, 일 단. 멈춘 김에 한 번 더 신발 자랑. 아, 너무 예뻐. 너무 잘 산 것 같아요. 뭐 삼 개월 할부긴 하지만 지금 센터 가는 길이 굉장히 짧기 때문에 이것도 심지어 이너 부츠거든요. 이너 부츠라고 하면 이 부츠 안에 신발이 한 개 더 있어요. 신발을 신고 이 부츠를 한 번 더 신는? 어, 이중 구조라서 어, 굉장히 보호 레벨이 높은 그런 부츠인데 사실 어, 센터 요 앞에 센터 가는데 이거 신을 필요는 없거든요. 근데 어, 이걸 신는 이유는 이 부츠가 새 거라서 좀 그 길들이기가 안 돼 있어요. 부츠가 길도 들이고 적응도 할 겸 신고 나왔습니다. 근데 이제 제 오이, 오, 직공할 뻔. 어, 아무튼 최근에 제 지인분 중에서 한 분이 말씀해 주신 게 제가 소비를 하고 그 소비에 만족을 하면 그거는 정말 잘한 소비라고 하시더라고요. 물론 이 부츠가 한 칠십, 팔십만 원 하긴 하는데 뭐 저는 잘 샀다고 지금 제가 기분이 좋으니까 잘 산 소비라고 생각하겠습니다. 뭐 삼 개월 할부했으니까 어, 다음 달이랑 다다음 달에 제가 갚겠죠 뭐. 아, 근데 약간 돈 얘기가 나와서 또 얘기를 하자면 나이가 이제 제가 또 앞자리가 서른이지 않습니까? 어, 올해 이제 앞에 삼이 달리면서 약간 기분이 매우 안 좋아졌는데 서른이 되니까 좀 생각이 많아지는 것 같아요. 바이크 채널에서 갑자기 인생 얘기를 하긴 좀 그런가? 모르겠어요. 이제 나이가 서른이 되고 이제 저도 어린 나이는 아니라고 생각을 해서 뭐 바이크도 타고 취미가 있는 건 되게 좋은데 어 뭐랄까 좀 저도 이제 결혼도 해야 되고 집도 사야 되고, 아, 집을 살 수는 없겠죠. 지, 집은 은행이 사주겠지. 아무튼 <laughs> 저도 뭔가 미래를 준비를 계속 해야 되는데 뭔가 미래에 대한 그런 불안감? 십 대 후반이나 삼십 대 초반 중반 뭐 저 제 또래 치-, 어, 친구들? 아니면 <laughs> 시청자분들은 비슷한 생각을 하지 않을까. 바이크 타고 뭐 이런 거 너무 좋은데 뭐랄까 좀 미래에 대한 두려움이랑 걱정이 있습니다. 지금 영상 보시는 분들은 제 저나 뭐 이 바이크나 영상이 좋아서 보시는 분들이니까 그런 분들 생각해서라도 좀 영상을 최대한 남기려고 하고 재밌게 편집하려고 하고 뭐 그렇게 살고 있습니다. 저는 그냥 뭐 사실 떡상 이런 건 없고 잔잔해도 되니까 유튜브를 좀 오래 잔잔하게 그냥 하고 싶어요. 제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서 제가 대학생 때부터 유튜브 한 거 진짜 구독자 막 한 천 명 이전일 때부터 보신 분들도 있을 텐데, 그때 완전 뭐 지금도 애기긴 한데 그때도 애기긴 했는데 지금은 이제 또 <laughs> 나이가 먹어가지고 이렇게 학생에서 성인이 되고 직장인이 되고 이렇게 저도 무럭무럭 크고 있지 않습니까? 오래 봐주신 분들은 이제 같이 약간 성장하는 느낌? 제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서도 그 댓글이랑 디엠 같은 거 보내잖아요, 사람들이. 그럼 고등학생이었던 친구가 갑자기 막 성인이 돼 있고 군대 전역하고 직장, 직장 들어가고 이러거든요. 저랑 똑같이 그 성장해오는 구독자 시청자분들이 저한테도 보여서 막 동반자들과 함께 이렇게 나아가는 그런 느낌이 좀 있거든요. 아, 그리고 영상에서 제가 이렇게 바이크 뭐 많이 타는 것처럼 보일 수 있는데 저 진짜 안 타거든요. 여러분들 지금 제가 이 에스 천알알을 일 년에 몇 킬로 타는지 아십니까? 삼천도 안 탈걸요? <laughs> 뭐 엔진오일도 말이 많잖아요. 뭐 이천에 갈아야 된다, 삼천에 갈아야 된다, 뭐 말이 많은데 사실 뭐 매뉴얼상으로 하면 되게 오래 엔진오일을 교체를 안 해도 된다고 하는데, 저는 일단 옛날에 진짜 옛날에는 이천 킬로미터마다 갈다가 이천 킬로미터는 너무 빠르다는 말이 좀 많아서 요즘은 삼천에서 갈거든요. 지금 이 트립 보면 <gasps> 와, 저 이거 그러니까 지금 엔진오일 교체 안 한 지 이제 일 년 정도 돼서 교체를 하려고 하는 건데, 제가 엔진오일 교체하고 스천을 사백칠십삼 킬로미터 탔어요. 진짜 안 탔죠. 사백칠십삼. 이 안에 있는 엔진오일은 사백칠십삼 킬로미터 갈, 타고 오일을 가는 거예요. 물론 근데 일 년이라는 기간이 지났기 때문에 엔진오일이 또 안에 오래 있으면 뭐 안 좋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저는 교체를 하는 거고, 근데 이것도 말이 많죠. 막 그러면 이제 막 왜 이렇게 빨리 가냐, 뭐 너무 자주 가는 거 아니냐, 너무 빨리 가는 거 아니냐 이렇게 하실 수도 있는데, 뭐 제, 제 바이크이기 때문에 어 이건 뭐 제 맘대로 하겠습니다. <laughs> 그 뭐 사실 뭐 자기 바이크는 자기 마음대로 하는 거죠. 네. 제가 가는 센터는 레브업이라는 센터입니다. 여기가 좋은 게 밤늦게까지 영업을 하셔서 저 같은 직장인한테 어 정말 좋은 센터가 아닐까. 호이자. 안녕하십니까. 신발 샀습니다. <laughs> 심지어 두, 이번에 두 번째 신는 겁니다. 삼 개월 할부. <laughs> 오호. 오.
도대체 어떻게 하면 이렇게 들어가지? <laughs> 오! 오호, 빼버렸어.
네.
이야. 일 년 내년인가요? 만 킬로?
일 년 또는 만 킬로 선도래.
아. 이제 가보시죠. 아, 가자. 오늘 정비 내역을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이제 엔진오일 교체했고 오일 필터 교체했고 여기 서비스 코드, 예, 삭제했고 그리고 헬, 헬멧 락. 어, 잠깐만, 큰일 날 뻔했다. 오, 제일, 제일 중요한 걸 안 가져갈 뻔했다. 중요한 걸 안 가져왔어. 헬멧 락 열쇠를 안 가져왔어요. <laughs> 제일 중요한 거. <laughs> 큰일 날 뻔했어. 여기 안에 있을 것 같아요. 오. <laughs> 네, 들어가세요. 오씨, 제일 중요한 거. 이게 없으면 <laughs> 쓸 수가 없잖아. 무슨 정비를 끝났는데 벌써 예, 열한 시가 다 돼가네요. 빨리 집에 가야겠다. 제가 이 상태로 주차장에 박으면 어, 또 아마 주유를 안 할 것 같아서 <laughs> 주유하고 기름을 가득 채운 상태로 어, 넣어두도록 하겠습니다. 뭐 엔진오일 교체했다고 해서 뭐 와 너무 부드러워졌다, 아니면 뭐 출력이 잘 나간다, 예, 이런 거 저는 못 느낍니다. 아, 씨, 내비 핸드폰을 안 가져와서 길이 헷갈려. 어, 잠깐만, 길이 어디지? <laughs> 아, 씨, 내비가 없으니까 헷갈려. 어, 잠깐만, 뭔가 아닌 것 같기도 하고. 아, 이런 성수에 갇혀버렸어. 와, 알쓰 진짜 오랜만에. 와, 사람 많다. 씨. 역시나 사람 많은데 못 가겠어. 부담스러워. 와, 오토바이 봐. 밤에 사람 되게 많다. 나의 목적지는 알쓰기 아니라 주유소야. 기름 넣어야 돼. 여긴가? 아, 헷갈려. 씨. 내비 없으니까 왜 이렇게 헷갈리냐. 여기가 성수 국룰 주유소. 와, 기름도 그럼 삼 개월 만에 넣는 건가? 미안해.
정전기 방지 패드 연료캡을 열고 빨간색 주유관으로 주유하세요. 완료되었습니다.
자, 그럼 저는 다시 집으로 돌아가 보겠습니다. 다들 좋은 하루 보내시고 오늘도 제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전 다음 영상에서도 뵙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! 슈!